금강경의 가르침에서 살다 보면 우리는 붙잡으려 합니다. 사랑을, 명예를, 젊음을. 그것이 내 삶의 전부라 믿으며. 그러나 금강경은 말합니다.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. 이 세상 모든 것은 꿈처럼 물거품처럼 그림자와 같다고. 붙잡을 것도 버릴 것도 없습니다. 머물지 않는 마음, 그 자리에 진리가 깃듭니다. 젊은 날의 열정도 세월에 묻힌 슬픔도 모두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. 바람은 머물지 않습니다. 그저 스쳐가며 향기를 남깁니다. 우리의 삶도 그러하겠지요. 그러니 오늘 이 한순간이 참으로 귀합니다. 숨 쉬는 공기, 따스한 햇살, 이웃의 미소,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서 소중한 진리로 피어납니다. 금강경은 가르칩니다. 머물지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라. 집착을 놓을 때 비로소 자비가 흐르고 지혜가 깃든다고. 이제 나는 압니다. 바람처럼 마음처럼 흐르되 머물지 않는 삶. 그것이 곧 깨달음의 길임을.